아니 엄마! 이게 얼마짜리 옷인데 왜 시키지도 않은 걸 해서 망쳐요?
다녀왔습니다, 어머니.
어, 왔니? 유진아, 근데 너 화내지 마. 오늘 낮에 청소도 좀 하고 빨래도 좀 했는데 그 드레스, 그거 내가 실수로 빨아서 망가졌어.
엄마, 그 옷 유진이가 얼마나 아껴 입는 건데요? 내일 행사에서 입으려고 미리 손질까지 해놓은 거였어요.
괜찮아요. 사실 저 그 옷 색깔도 좀 부담스럽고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 오히려 잘 됐네요.
정말 괜찮아?
새 옷 고를 핑계 생겨서 좋아요.
그래도 너한텐 중요한 날이라.
어머니도 하루 종일 집안일 하시느라 피곤하셨을 텐데 이런 일로 맘 상하시면 제가 더 속상하죠. 저희 오랜만에 나가서 맛있는 거 먹어요.
여보, 정말 괜찮아? 진짜 아끼던 옷이잖아. 맞춤으로 주문했던 거고 왜 엄마한테 그런 식으로 넘겨?
오빠, 나도 속상하지.
엄마는 자꾸 이런 식이잖아. 지난번엔 그 화병 깨뜨리고 이번엔 옷이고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냐고.
근데 엄마가 얼마나 미안해하고 있는지 보였잖아. 옷은 다시 살 수 있지만 엄마 마음은 돌아오는 게 아니야. 엄마는 그냥 뭔가 도움이 되고 싶었던 거야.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는 게 더 속상하셨을 수도 있어. 오빠 어릴 때도 엄마 물건 많이 망가뜨렸잖아. 기억 안 나? 엄마 결혼 예물에 낙서했다며.
기억나.
그때 엄마 마음도 똑같이 속상하셨을걸? 오빠 어릴 때 완전 말썽쟁이였다며? 왜 엄마 속상하게 그래?
그래도 그거 정말 아끼던 건데 내가 엄마 마음을 너무 몰랐네.
내 마음도 알아줘서 고마워. 오빠 덕분에 나도 덜 속상해. 다음에 오빠가 예쁜 옷 사줘요.
외출할 때 이 옷 어떠니?
가족은 물건 하나에 무너지는 사이가 아니라 마음 하나에 다시 세워지는 관계입니다. 어머니의 마음을 알아준 며느리, 예쁘다고 느껴지셨다면 댓글로 따뜻한 응원 남겨주세요.